문들아 머리 들어라. 문들아 머리 들어라. 영광의 왕이 오신다. 예수님 내 마음에 들어오세요. 내 맘의 문을 활짝 열어요. 내 마음을 두드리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내 맘을 열어 예수님을 맞이합니다. 영원한 약속의 말씀대로 자녀 삼아 주셨으니 나의 하나님 아바 아버지를 내 힘 다해 예배합니다. 문들아 머리 들어라. 영광의 왕이 오신다. 예수님 내 마음에 들어오세요. 내 맘의 문을 활짝 열어요. 문들아 머리 들어라. 영광의 왕이 오신다. 예수님 내 마음에 들어오세요. 내 맘의 문을 활짝 열어요. 내 마음을 두드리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내 맘을 열어 예수님을 맞이합니다. 영원한 약속의 말씀대로 자녀 삼아 주셨으니 나의 하나님 아바 아버지를 내 힘 다해 예배합니다. 문들아 머리 들어라. 영광의 왕이 오신다. 예수님 내 마음에 들어오세요. 내 맘의 문을 활짝 열어요.
예수님 내 마음에 들어오세요. 내 맘의 문을 활짝 열어요. 나와라 짠 변해라 뿅 마법을 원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그렇지 않아요. 나와라 짠 변해라 뿅 마법을 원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그렇지 않아요. 최선의 시간에 최고의 방법으로 놀라운 계획 안에 인도하시죠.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인내에 열매 맺어요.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 맺어요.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인내에 열매 맺어요. 주님을 믿으며 주님을 기다려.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 맺어요.
허브교회 유치부 친구들, 오늘도 만나서 반가워요. 오늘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들려주실까요? 그럼 우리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말씀 속으로 출발! 여기는 안디옥 교회예요. 안디옥 교회는 이스라엘이 아닌 다른 나라에 처음으로 세워진 교회였어요. 안디옥 교회 사람들은 사울과 바나바가 가르쳐주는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배워서 믿음이 튼튼해졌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자 사울과 바나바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더 세워졌어요. 사울과 바나바를 비롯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기도하고 있을 때였어요. 성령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는 사울과 바나바를 다른 곳으로 보내어 내가 맡긴 일을 하게 하여라. 우리 친구들, 하나님은 사울과 바나바를 따로 세우셔서 아주 중요한 일을 맡기셨어요. 그 중요한 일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일이었어요. 그래서 성령님은 온 세상에 복음이 전해지도록 사울과 바나바를 따로 세우셔서 다른 곳으로 보내신 거예요.
안디옥 교회 사람들은 성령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사울과 바나바를 떠나보냈어요. 사울과 바나바는 안디옥을 떠나 선교여행을 시작했어요. 이웃 섬나라로 간 사울과 바나바는 바보에 도착했어요. 그곳은 서기오 바울이라는 지혜로운 사람이 다스리고 있었어요. 서기오 바울은 사울과 바나바를 불러 말했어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이 듣고 싶소. 나에게도 들려주시오. 사울과 바나바는 서기오 바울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그러자 서기오 바울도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바보에 하나님의 복음이 전해졌어요. 사울과 바나바는 다시 다른 곳으로 떠났어요. 이번에는 어디로 갔을까요? 사울과 바나바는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갔어요. 그리고 그곳에서도 열심히 복음을 전했어요. 사울과 바나바가 전하는 복음을 들은 사람들이 말했어요. 다음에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세요. 사람들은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어 했어요. 나중에는 그곳에 사는 사람들이 거의 다 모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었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뜻대로 비시디아 안디옥에도 복음이 전해졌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이 밖에도 여러 곳을 다니며 복음을 전한 사울과 바나바는 첫 번째 선교 여행을 마치고 다시 안디옥으로 돌아갔어요. 하나님은 사울과 바나바를 세워 복음 전하는 일을 맡기셨어요. 그래서 사울과 바나바는 하나님의 뜻대로 여러 곳을 다니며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그리고 그 복음을 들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이렇게 온 세상에 복음이 전해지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오늘 말씀을 잘 들었나요? 우리 제일 먼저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성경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사도행전 십삼 장 사십칠 절. 하나님은 온 세상에 복음이 전해지도록 사울과 바나바를 세우셔서 다른 곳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게 하셨어요.
이렇게 다른 나라, 먼 곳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선교사라고 해요. 우리 친구들은 아직 어려서 다른 나라로 가거나 먼 곳으로 가서 복음을 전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제일 먼저 우리의 가족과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어요. 그렇게 된다면 온 세상에 복음이 전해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조금씩 이루어질 거예요. 그럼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이렇게 한번 외쳐볼까요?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해요. 우리 한 번 더 해볼까요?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해요. 이번 한 주간 우리 친구들이 선교사의 삶을 살며 가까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를 바랄게요. 그럼 전도사님이 기도로 마무리할게요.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른 곳으로 가 복음을 전한 사울과 바나바의 이야기를 배웠습니다. 하나님, 이들이 여러 곳을 돌아다니며 열심히 복음을 전한 것처럼 우리 또한 우리 주위 사람들에게 복음 전하는 일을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한 복음을 전하는 일에 앞서서 우리가 두려워하거나 떨리지 않도록 우리에게 용기를 주시고 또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도록 지혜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